60세 이상이신데 예전만큼 발기가 단단하지 않으시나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자연스러운 발기가 사라졌나요? 성욕과 함께 활력도 떨어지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성생활과 전반적인 건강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인데 그 시작은 잠들기 전에 하는 아주 간단한 것입니다. 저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이세나입니다. 25년 넘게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년과 노년 남성분들의 성건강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뤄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대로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몸은 서서히 성적 능력과의 연결을 끊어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그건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대부분 눈치채지 못하고 지나가는 작은 실수들이 쌓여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의사로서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밤과 아침의 발기 품질은 여러분의 심혈관 건강과 신경학적 건강을 보여주는 가장 좋은 지표 중 하나입니다. 이것이 사라진다는 건 여러분의 몸속 어딘가에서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런데 해결책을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핵심적인 걸 설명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이 잠을 자는 동안 몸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깊은 수면 중, 특히 렘수면 단계에서 우리 몸은 재생을 위한 여러 가지 중요한 과정을 활성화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자발적인 발기의 생성과 유지입니다. 네, 성관계를 하지 않아도 자는 동안 음경이 활성화됩니다. 이건 매일 밤 자연스럽게 3번에서 5번 정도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발기 조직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음경으로 가는 혈액순환과 산소 공급을 자극하고 민감도와 성기능을 보존하기 위해서죠. 그럼 이 야간 발기가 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조직이 위축되기 시작합니다. 혈류량이 감소하고 해면체의 탄력성이 줄어듭니다. 영구적인 발기부전의 위험이 커지죠. 그리고 이 모든 게 여러분이 눈치채지 못한 채 진행됩니다. 조용히 밤마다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을 때까지요. 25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케이스가 있습니다. 70대 초반의 한 환자분이었는데 5년 전부터 서서히 문제가 시작됐지만 나이 들면 당연한 거 아니냐며 방치하셨어요. 클리닉에 오셨을 땐 이미 조직 손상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만약 5년 전에 오셨다면 간단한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했을 텐데 말이죠. 자, 그럼 잠들기 전에 무엇을 해야 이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 저녁을 드세요. 자기 전에 무겁게 먹으면 혈액순환이 막힙니다. 우리 몸이 재생이 아니라 소화에 집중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발기를 가능하게 하는 분자인 산화질소의 생성이 감소합니다. 게다가 밤에 소주나 맥주를 드시거나 단 음식을 드시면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많은 한국 남성분들이 저녁 술자리 문화 때문에 이 문제로 고생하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매일 밤 소주 한두 잔은 여러분의 성기능을 서서히 죽이고 있는 겁니다. 둘째, 잠들기 60분 전부터는 핸드폰이나 TV를 보지 마세요. 스마트폰의 블루라이트가 깊은 수면에 필요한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억제합니다. 깊은 수면이 없으면 야간 발기도 없습니다. 게다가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스트레스는 성욕을 죽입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 침대에서 유튜브나 드라마를 보다가 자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거 하나만 바꿔도 2주 안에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셋째, 잠들기 전 이 호흡법을 해보세요. 딱 2분입니다. 코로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세요. 4초 동안 숨을 참으세요. 입으로 6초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쉬세요. 이렇게 하면 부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면서 몸이 이완되고 회복되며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5번만 반복해보세요. 몸이 수면과 재생의 이상적인 상태로 들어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넷째, 따뜻한 물 한 잔이나 천연차를 드세요. 음경이 단단한 상태를 유지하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야간 탈수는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류를 방해하며 발기 조직에 미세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생강차, 계피차 또는 인삼차가 잠들기 전에 마시기 딱 좋습니다. 한국에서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죠. 다섯째, 무엇보다 중요한 건 최소 7시간은 주무셔야 합니다. 하루 6시간 미만으로 자면 테스토스테론이 최대 30%까지 감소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이 없으면 성욕도 발기력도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60세 이상 남성분들이 발기력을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기적의 약을 기다리지 마세요. 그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것부터 시작하세요. 바로 잠들기 전 루틴입니다. 밤마다 몸에 필요한 휴식과 혈액순환, 그리고 적절한 환경을 제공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바로 성적 활력을 잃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가 첫 번째 파트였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어났을 때 무엇을 해야 하는지요. 아침에 일어나서 처음 몇 분 동안 여러분이 무엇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날 하루를 활력 넘치고 혈액순환이 활발하고 성욕이 살아있는 상태로 보낼 것인지 아니면 피곤하고 무기력하며 발기력이 약하거나 없는 상태로 보낼 것인지가 결정되거든요. 잘 들으세요. 음경에는 뼈가 없지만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성적인 움직임만이 아니라 신체적, 혈관적 움직임이요. 왜냐고요? 발기는 혈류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혈액이 정체되어 있거나 제대로 순환하지 않으면 발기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60세 이상이시고 남성으로서의 활력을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지금 알려드릴 세 가지 운동을 매일 아침 루틴에 포함시키셔야 합니다. 단 5분이면 됩니다.
며칠 안에 결과를 보실 수 있어요. 운동 첫 번째, 골반저근 활성화입니다. 제어의 중심을 깨우는 거예요. 골반저근은 방광과 전립선, 음경을 지탱하는 근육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똑바로 서세요. 다리를 어깨 너비로 약간 벌리고요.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을 조이세요. 3초 동안 꽉 조인 상태를 유지하세요. 그리고 풀어주세요. 이걸 10번 반복하세요. 이 운동은 PC 근육, 즉 치골미골근을 활성화합니다. 이 근육이 발기의 강도와 사정 조절을 담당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하세요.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해도 됩니다. 제 환자분들 중 한 분은 이 운동을 3주 동안 매일 하셨는데 부인께서 변화를 느끼셨다고 하더군요. 운동 두 번째, 산화질소 호흡법입니다. 음경으로 직접 산소를 보내는 거죠. 산화질소는 발기의 필수적인 분자입니다. 이게 없으면 음경의 혈관이 확장되지 않고 혈액이 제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깊고 조절된 호흡으로 자연스럽게 이걸 자극할 수 있어요. 2분 동안만 집중하세요. 코로 4초 동안 깊게 숨을 들이마시세요. 4초 동안 숨을 참으세요. 입으로 6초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쉬세요. 2초 쉬고요. 그리고 반복하세요. 일어나서 6번만 하세요. 이렇게 하면 혈류가 증가하고 동맥이 이완되며 정신 상태도 개선됩니다. 보너스로 성적 불안도 줄이고 실제 관계에서 수행 능력도 향상됩니다. 운동 세 번째, 제자리 무릎 들어 올리기입니다. 골반 순환을 위한 빠른 펌핑이죠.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똑바로 서서 팔을 편하게 두세요. 제자리에서 행진하듯이 무릎을 굽혀요. 한쪽씩 번갈아가며 무릎을 최대한 높이 올리세요. 1분 동안 하세요. 이 동작은 골반 부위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하복부 근육을 활성화하며 자연스럽게 음경으로 혈액을 밀어줍니다. 아침에 화장실 다녀온 후나 커피 내리면서 하세요. 중요한 건 이 운동들이 의학적 치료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성적 혈액순환 조절을 되찾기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빨리 시작할수록 더 많은 효과를 보실 거예요. 더 단단한 발기, 야간 요실금 감소, 더 나은 사정 조절, 아침 활력 증가를 경험하실 겁니다. 정리하면 여러분의 성적 능력은 갑자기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서서히 약해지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의 일상에 활성화, 움직임, 산소 공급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몸이 서서히 꺼져가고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운동은 단순히 신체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자기관리의 선언이고 여러분이 자신의 몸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나 여기 있어. 너에게 관심 있어. 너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모든 걸 다 잘하고 있는데도 발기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잠도 자고 식사도 적당히 하고 운동도 좀 하는데 성욕과 단단함이 계속 떨어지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실수 중 한두 가지, 어쩌면 세 가지 모두를 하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실수들은 너무 흔해서 대부분의 남성분들이 문제라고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으세요. 이런 조용한 습관들이 여러분의 성적 활력을 조금씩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때 고치지 않으면 회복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실수 첫 번째, 잠들기 전 술을 마시는 겁니다. 한 잔만 마시면 잘 잘 수 있어. 저녁에 소주 한두 잔은 괜찮아. 오히려 도움이 돼. 네, 술이 졸리게 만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어요. 알코올은 야간 자발적 발기가 일어나는 깊은 렘수면을 완전히 차단합니다. 게다가 테스토스테론을 감소시키고 혈류를 늦추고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주며 민감도와 단단함을 줄입니다. 가장 위험한 건 성적 연결을 정상화시킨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모르게 서서히 꺼져가는 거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술 대신 천연차로 바꾸세요. 생강 강황차, 따뜻한 레몬물, 대추차 또는 이완에 도움이 되는 캐모마일차 같은 거요. 호르몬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요. 여러분의 몸이 고마워할 거고 발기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환자분 중에 30년 동안 매일 저녁 소주를 드시던 분이 계셨어요. 처음엔 이게 내 낙인데 이것도 못 마시냐고 하셨죠. 하지만 2주만 끊어보자고 설득했더니 10년 만에 처음으로 아침 발기를 경험하셨다고 하더군요. 그분은 지금도 술을 끊고 계십니다. 실수 두 번째, 하루 종일 앉아만 있는 겁니다. 이건 남성 성생활의 가장 큰 적 중 하나인데 가장 눈에 안 띄는 것이기도 합니다. 60세 이후엔 많은 남성분들이 하루의 대부분을 앉아서 보냅니다. TV 앞에서, 컴퓨터 앞에서, 차 안에서, 식탁에서, 식사 후에, 잠들기 전 침대에서요. 이건 단순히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골반 부위를 압박해서 음경으로 가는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즉, 여러분의 일상 루틴 자체가 성적 능력을 위축시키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30분에서 45분마다 일어나서 3분 정도 걸으세요. 가벼운 스쿼트나 스트레칭을 하세요. 가능하면 회음부를 압박하지 않는 인체공학적 의자를 사용하세요. 움직임은 곧 혈액순환입니다. 혈액순환 없이는 발기도 없습니다. 실수 세 번째, 나이가 들면 성생활이 끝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해로운 실수입니다. 신체적인 게 아니라 정신적인 거거든요. 많은 중장년 남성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내 나이에 뭐 그런 게 필요해? 파트너도 없는데 뭐하러? 그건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을 마음속으로 반복하면 리비도가 꺼집니다. 몸은 계속 성욕, 성적 에너지, 혈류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마음이 포기하면 몸도 따라옵니다. 성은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무시할 때만 녹슬 뿐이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세요. 진지하게 받아들이세요. 자신과의 접촉을 유지하는 작은 일상 활동을 포함시키세요. 의식적인 자기 탐색, 하복부 마사지, 가벼운 신체 활동, 정서적 또는 애정적 연결 같은 거요. 불이 없다고 해서 불꽃을 꺼뜨리지 마세요. 때로는 결심만 있으면 됩니다. 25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배운 게 있습니다.
여러분의 발기력은 단순히 섹스가 아니라는 겁니다. 심혈관 건강이고 호르몬 균형이고 생명 에너지입니다. 이걸 유지하는 건 허영이 아니라 존엄입니다. 60세 이후엔 모든 선택이 중요합니다. 일어났을 때 무엇을 하는지, 잠들기 전 무엇을 하는지, 무엇을 먹는지, 무엇을 생각하는지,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의 성적 능력을 만들거나 파괴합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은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알게 되셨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에게 와닿으셨나요? 댓글에 시작합니다 라고 써주세요. 적어도 이 실수 중 하나를 없애실 거라면요. 알고 있었어요? 라고 써주세요. 이미 알아차렸지만 발기에 영향을 준다는 건 몰랐다면요. 그리고 더 알고 싶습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세요. 중장년 남성을 위한 음식, 보충제, 전략에 대한 새로운 시리즈를 원하신다면요. 이 시리즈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변에 이 내용이 필요한 중장년 남성분을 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말은 안 하셔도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60세 이후 자연스럽게 테스토스테론을 높이는 습관에 대해 다룰 겁니다. 이건 정말 다른 차원입니다. 곧 뵙겠습니다.